곡선과 분자의 운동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도록 해요. 목 아파.
선생님이 욕만 안 했어도 목 안 아프실걸요?
그냥 기초과학반을 없앨까 해. 그냥 나는 중딩하고 초딩하고 안 맞는 것 같아.
왜요?
어? 그러니까 너는 맞는데 누가 안 맞는 것 같아. 나랑 똑같이 말해. 자, 액화랑 응고가 있어. 액화가 뭐였지? 기체가 액체가 되는 거. 응고는 액체가 고체가 되는 거. 라는 말의 뜻은 에너지가 흡수가 돼야 돼. 에너지가 방출이 돼야 돼.
방출.
에너지가 빠져나가야 되고 에너지가 빠져나갔으니까 온도가 낮아져야 되는 거고 그만큼 운동 에너지도 줄어들기 때문에 빨라진다, 느려진다? 느려집니다. 이거를 이렇게 스토리로 기억을 하고 있느냐 없느냐가 얘가 과학을 잘하는 실력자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거야. 단순하게 외워서가 아니라 에너지가 온도고 온도가 에너지야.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도 일종이거든. 그러니까 에너지니까 가만히 있어, 뛰어다녀, 뛰어다녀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서 스토리를 만들어가야 서로 대화가 되는 거야. 선생님 이럴 땐 어떻게 해요? 이런 질문은 어디 가서도 하지 마. 궁금할 순 있어. 그건 조용히 물어야지. 이 교과 과정과 별개의 질문을 하는 애들이 종종 있거든. 성재는 그래도 많이 안 하는 편이야. 이제 이런 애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수업 내용은 안 듣고 이거에 준하거나 이거에 반하거나 자기가 어디서 들은 걸 갖고 교과 내용에 자꾸 자꾸 살을 붙여 들어가. 그러니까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에요.
잘못 배운 거야. 잘못 배운 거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든지 운동이든 돈 버는 거든 공부든 기본이라는 게 있거든. 그 기본에서부터 출발해야 되는데 기본이 안 되고 정립이 안 됐는데 응용이나 실력을 자꾸 바라보니까 뭔가 아는 것 같아 보여. 허세가 생겨. 그리고 뭔가 지가 똑똑하다고 생각해. 어디서 보고 들은 건 있으니까. 근데 정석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주위에서 선생님들이나 부모들이 그렇게 허세 피우는 걸, 오, 우리 아이는 정말 창의력이 높구나. 우리 와 어떻게 그런 생각 똑똑한데, 이렇게 부모들이나 학원 선생님들이 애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근데 웃긴 건 이걸 어느 정도 중학교 2, 3학년 정도 오잖아? 못 바꿔. 습관이 들려서. 그런 아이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 암기를 싫어해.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암기는 공부 방법 중에 좀 하급이야. 아유, 그렇게 무식하게 공부해서, 야, 공부는 머리로 하는 거지. 막 이런 개소리를 떨어요.
이게 근데 웃긴 건 중3 때까지 어느 정도 시험이라든지 중3 교육과정에서 중학교 과정에는 먹혀. 어느 선까지는. 왜? 문제 스타일이 아니 모르니 너 이걸 생각할 수 있어까지만 묻거든. 근데 이제 문제가 생겨. 고등학교 가면서부터는 완전 박살이 나. 완전 달라져. 왜? 고등과정에서 가장 기본은 기본을 지켰느냐 지키지 못했느냐. 즉 기본을 알아 몰라
아, 그래서,
이해의 문제가 아니라 아니 모르니. 그래서 문제를 낼 때 어떻게 되냐면 과학적 사고, 추론적 사고, 체계적 사고라는 패턴으로 내. 과학적 사고는 지식형 문제야. 아니 모르니 외웠어 안 외웠어 풀어봤어 안 풀어봤어 이거야.
음.
두 번째는 추론적 사고를 자료 해석이라고 하는데 너 이거 외웠어? 너 그러면 이 문제에 이걸 해석해봐. 뭘 외웠어야 알고 있어야 얘들 해석하는데 지식은 없다는 거지. 들은 건 많은데.
아, 기초가 없으면 안 되는
망가지는 거야. 중학교 때까지도 기초가 없잖아. 그렇게 티가 안 나. 고등학교 가잖아.
티가 많이 나요?
엄청 많이 나요.
아, 그래서 고등학교 때 가서 시험 성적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그거예요?
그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은 흡수력 있게 공부하셔야 돼요. 빨아들여야 돼. 자, 어는 점을 보도록 할게요. 어는 점 말 그대로 고체로 변할 때의 온도를 말하는 것이고, 그러면 얘가 고체가 됐으니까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기체, 액체, 고체로 갈수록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 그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버리니까 에너지량은 어떻게 돼?
감소,
적어져요.
감소,
그치. 위에 거 그대로 에너지가 방출되고 나갔으니까 그들이 갖고 있는 에너지의 양은 줄어들죠. 오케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만큼 인력은 어떻게 돼야 돼?
증가.
커져야 돼요. 아, 줄여야 돼요.
줄어야 돼요.
아,
왜?
넓어져야 돼요.
나중에 배우겠지만 일은 에너지의 교과서적인 정의가 뭐냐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린 에너지라고 표현하는데 일은 어떻게 구하냐면 힘 곱하기 이동거리예요. 그러니까 일을 할 수 있다는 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얘기하는 걸 에너지라고 표현한다고.
그러면은 그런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이 에너지예요?
그치. 힘이 에너지니까 변할 수 있는 능력이 커. 에너지가 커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좀 더 적절하진 못하지만 에너지를 우리 일상적인 생활로 바꿀게. 돈이야.
음.
내가 일을 많이 했어. 그럼 돈 많이 받지.
네.
에너지가 늘어난 거야. 내가 일을 많이 해서 썼어.
네.
돈을 많이 했어. 그럼 에너지가 줄는 거야. 돈을 많이 썼으니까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줄었겠지. 에너지가 줄었어 라고 하는 거지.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은 항상 에너지가 많으세요?
아니, 그거는 교과 외적인 걸 질문하지 말라는 거야.
아, 아,
쌤, 근데 녹는 점하고 끓는 점에서도 인력이 감소하지 않았어요? 아닌가요?
녹는 점, 끓는 점?
네.
그때 자, 여기서 녹는 점하고 끓는 점이 있는데 자, 그래프를 보여줄게요.
네.
얘가 어떻게 생겨 먹었냐면 그래서 여기가 약간 계단 모양으로 생겼는데 여기가 이제 얼음이고 이제 고체고 좀 크게 그렸어야 되는데 여기가 액체고 여기가 기체가 돼요.
계단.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액화 기화점이라고 할게.
네.
여기가 녹는 점, 요거 위에 거 끓는 점 어는 점으로 갈게.
네. 끓는 점, 녹는 점.
여기가 끓는 점이 되어지고 여기가 어는 점이라고 할게.
녹는 점.
녹는 점 똑같으면 어는 점이나 녹는 점이나 똑같은 거니까 녹는 점으로 갈게. 그러면 지금 X축, 여기 봐. X축이 시간으로 되어 있거든.
네.
근데 이 시간이 무슨 시간이냐면 그래프는 외우는 건 아니야. 해석해야 돼. 얘가 가열 시간이라고 얘기해야 돼요.
네.
그러면 일로 가면 갈수록 가열 시간이니까 일로 가면 갈수록 열을 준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자. 여기선 시간이 갈수록 가열했으니까 얼음의 고체의 온도가 올라가야 되는 거 맞지?
네.
네.
액체 입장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가열했으니까 온도가 올라가는 것도 맞고 기체도 올라가는 게 맞아. 그런데 여기는 분명히 가열 시간이 줬음에도 불구하고도 온도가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왜? 열 에너지가 상태 변화에 사용하는 거야. 여기서는 열을 준 만큼 그 애의 온도를 높이는 데 썼다라면 여기서는 상태 변화에 열을 사용했기 때문에 온도의 변화는 없어요. 그 말은 상태 변화에게 영향을 줬다라는 건 입자와 입자 사이에다 계속 얘가 에너지를 갖게 하는 게 아니라 결합을 끊고 있는 중이라고.
아,
여기 지금 여기 올라가는 라인들 보이죠? 여기 라인들.
네.
여기에서는 얘네들의 얘한테 에너지를 각각 입자들한테 에너지를 주고 있어. 그러니까 에너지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온도가 올라가는 거야.
그쵸.
근데 요 나머지 요 부위에서의 에너지가 들어오면 너 입자들에게 에너지를 주는 게 아니라 입자와 입자 사이의 거리, 간격, 인력을 떼어내고 있는 중이야 지금. 그러니까 너희의 에너지는 늘어날 이유가 없는 거지.
그쵸.
이해가 되었습니까?
아,
요렇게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요것 좀.
그래서 에너지는 흡수하는데 인력은 감소한다는 거죠.
그렇지. 자, 필기 좀 해주실까요?